됐다.
아!
아이.
엄청난 나, 엄청난 호흡.
미안. 진짜 안 좋다 우리.
아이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대학가가 안 와서 준 거야.
음. 네, 잘 봤습니다.
더럽게 안 맞네 진짜.
왜 아무도 없어?
잡으면 되지. 어이거나. <laughs>
뭐야, 날아갔는데. <laughs>
한두 번이야, 힐러 없는 게.
난 자유의지. 우에 우에 우에.
야, 왜 저기서 나와?
오히려 좋아.
어, 나이스.
무슨 나쁜 사람.
이거 먹고 있을 것 같거든? 아니네. 먹으러 올 거거든?
음,
할 건데 이거나 먹어볼까 한번?
안.
길쭉은 주지.
그치? 나이스!
저기만 먹어줄게. 일로 오렴.
아,
다시 오려.
두 번 오렴.
너무 고마워.
심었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나.
어, 예.
싸워도 될 것 같은데.
아, 나 다 처맞냐.
나이스, 들어가.
뭐야. 아이, 좋아.
나이스.
어, 나이스. 또 일방적인 게임 되는데?
끌어! 그렇지.
미안해, 한번 봐줘.
와, 이거 동료들 좋아하겠다. 파랑파랑.
<laughs> 니가 네 친구 죽인 거야, 임마.
가버렸네. 궁 나왔네.
오, 따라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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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어, 살았다! 스무 개 모으는 거 아니야?
대, 대리?
넌, 넌, 넌 이미 죽어있다.
헐, 멋있다.
아, 내 에딩이야.
아, 진짜 얼마나 짜증날까. 피가 반 이상이 차 있는데.
너 뭐하니?
어, 삐빅 던지네.
와, 이...
아니, 이건 아니지. 아유.
뭐야, 뭔 소리야.
아, 학습 능력이란 게 없니?
올.
아니네.
아니, 좀. 벌써 일곱 개 먹었어. 잘했지? 칭찬해줘.
오, 잘했다!
어.
나봐.
와, 포, 극포상이다.
씨발년이!